자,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함께하는 분입니다. 이분은 최욱 씨가 가장 힘들어하는 직업군이죠.
어.
서울법대 출신 검사. 딱 거기, 딱 거기에 해당되는 분입니다.
어허. 아, 어려운데. 네.
그것도 제가 알기로는 한 검사 삼십 년 이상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어.
박균택 의원 박수로 맞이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아니, 그렇지 않아도 뭐 많은 분들이 뭐 과거 직업, 뭐 대학 얘기할 때마다 비웃듯이 <laughs> 너는 혹시 좀 이상한 사람 아니냐고 <laughs>
아니, 네.
서울대인데.
물으시는데 그 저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라고 답하는데 아주 애를 먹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런 사람 아닙니까? 아, 아예 먹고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제가 이력에 대해서는 뭐 거짓말한 건 없죠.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서울 법대 출신, 검사 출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그 중요한 이슈 깔끔하고 진실되게 잘 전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예.
<laughs> 네. 자, 그리고 시기시기 신장식이 인턴 의원 어서 오십시오.
어려워.
안녕하세요. 시기시기 신장식이 인턴 의원 신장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저는 어, 이걸로 제 어, 여는 말씀을 대신하겠습니다.
뭐예요? 저주 받으리라 너희 법률가들이여.
네, 예일대 법대 교수, 스물여섯 살에 법대 교수가 되신 분이에요.
네.
프레드 로델이라는 분이 어, 판사와 검사들 또 변호사들을 포함해서 법률가들이 얼마나 사실은 아이고 내, 내 말이 곧 법이야 라는 아주 임의적이고 자의적인 방식으로 민주주의를 유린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쓴 책입니다.
음. 네. 아.
스물여섯 살에 예일대 법대 교수가 되신 분이에요.
네.
천재죠.
음. 아.
이분의 이야기로 지난 금요일 재판의 논평을 이분의 이 책 제목으로 하고자 합니다. 예.
아.
아.
어느 나라나 그런 문제가 좀 있긴 한가 보네요.
아유, 많습니다. 많습니다. 많습니다.
어.
미국에서는 어, 어, 어떻게 판사들과 검사들이 민주주의를 망쳤는가에
음.
음.
대한 아주 실증적 보고서입니다.
네.
저주받으리라 너희 법률가들이여.
아. 본인 법률가 아니에요? <laughs>
안 그런 사람도 있다.
아, 네네.
여기도 계시잖아.
예, 예, 예.
<laughs>
<laughs> 변호사, 검사 출신 다 계신데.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제 자세하게 다뤄볼 텐데 지금 뭐 다들 나만의 해답들을 갖고 계실 겁니다.
네.
네.
음. 그런데 우리 진짜 좀 냉정하게 제대로 한번 이야기 나눠보자는 거예요.
음.
네.
오케이.
누구든 여기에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분들도 있고 한동훈 대표 지지자분들도 있어.
음. 음.
네.
네.
생각이 다를 거 아니야.
음.
우리 진짜 냉정하게 이야기를 나눠보자.
어.
어.
지금 왜냐? 백지 상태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
예, 곽수산 백지 상태입니다.
예.
어.
듣고 솔직하게 너의 의견도 얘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팩트 기반으로 가는 거죠?
팩트 기반으로 갑니다.
오케이. 좋아요.
네. 자, 이재명 대표 일 심 선고가 있었습니다.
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근데 이게 만약에 이대로 대법원 확정이 된다면 이재명 대표는 대선에 못 나가요.
음.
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는 재판입니다.
네.
그리고 이대로 대법 확정이 되면은 민주당은 선거 비용 약 백삼십사억 원을 토해내야 됩니다.
어, 썼던 돈.
네.
네, 그만큼 굉장히 중형이 내려졌어요.
네.
네.
자, 그러면 어떤 이유로 이렇게 내려졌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대장동 개발과 백현동 개발 관련한 이재명 대표의 발언 두 개를 문제 삼은 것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대장동 관련한 사안입니다. 성남도시개발공사 처장이었던, 지금은 고인이 되셨죠. 김문기 처장을 몰랐다는 발언을 문제 삼았던 겁니다. 에스비에스와 인터뷰했던 그 문제 영상을 일단 보고 오겠습니다.
김문기 처장은 개인적으로 시장 재직 때 좀 아셨습니까? 아니면 어떻습니까?
제가 시장 재직 때는 몰랐고요.
예.
도지사가 돼서 재판 받을 때 이 사람의 존재를 알게 됐고 전화도 꽤 많이 했고 제가 계속 물어봐야 되니까요.
네.
네.
이거를 두고 이제 항상 했던 말이 김문기를 몰랐다. 기억을 처벌할 수 없다. 뭐 이런 얘기는
네.
그럼요.
계속 했었어.
네.
어, 그런데 이번에 봤더니 무죄가 나왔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죠.
예.
예, 요걸 이제부터 설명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부분은 법리상 죄가 될 수가 없는 부분이었습니다.
네.
기억을 처벌할 수는 없는 것이기 때문에 법에 의하면 행위만 처벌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것도 후보자나 경쟁 후보자의 행위에 대해서만 처벌할 수 있는 것인데 안다 모른다라는 것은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애초에 법을 적용할 수가 없는 영역인데 명백하게 법률에 반해서 기소를 잘못했기 때문에 그건 무죄가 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니죠. 네. 자, 이건 무죄 났는데, 그러면 일단은 뭐 법률가라면 누구나가 알 수 있는 기억을 처벌할 수 없다. 행위만 처벌한다. 그러면 이 검찰 무조건 이건 기소 잘못한 거죠.
예.
사과하시죠. <laughs> 잘못하신 거잖아요.
예, 좀 이상한 후배를 뒀던 것 사과드립니다.
예. 네. 그건 이제 사실입니다.
예.
이거 잘못된 겁니다.
네.
잘못된 거죠.
네.
그러니까 보통 그 법원에 나가서 변호사들도 잘 모르겠으면 기억나지 않는다라고 얘기해라. 왜냐하면 기억은 처벌되지 않기 때문에 법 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맞아. 음, 다 그렇게 하잖아.
뭐 전두환부터 시작하고 다 나오면 기억나지 않습니다.
네.
기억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기억은 처벌할 수 없기 때문에.
처벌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못된 기소예요.
그렇지. 그런데 그거를 기소를 했어, 실제로. 음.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무죄가 나왔고요. 자, 그런데 대장동 관련한 발언 중에 유죄가 나온 게 있더라고요. 골프를 쳐놓고 너 왜 골프 쳤다고 안 쳤다고 이야기해. 너 그거 허위 사실이야. 그래서 그게 유죄가 나왔다는데 그건 어떤 내용입니까?
이재명 지사가 골프를 쳤냐 안 쳤냐 질문을 받은 적이 없고 안 쳤다고 답을 한 적이 없습니다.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사가 그 기소를 하니까 판사가 유죄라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응?
그 내용이 뭐냐면 그 관광 가서 해외 출장 갔을 때 열 명이 넘는 사람이 함께 단체 사진을 찍은 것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중에 네 명을 잘라서 확대해 가지고 무지 친한 사이인 것처럼 또 골프를
음. 아, 그러니까 네 명이서 골프를 쳤는데 어떻게 모를 수가 있냐? 네 명은 다 기억할 수 있지 않느냐?
예. 예.
음. 라는 것을 공격하기 위해서 사진을 이제 좁게 확대한 거죠.
사진을 조작한 것이죠. 예. 근데 이재명 그 후보가 그때 무슨 얘기를 하냐면 제가 골프 친 것처럼 마치 골프를 친 것처럼 사진을 네 명이서 찍은 사진을 올렸더군요.
네.
근데 확인해 보니까 그 사진은 열 명이 찍었던 사진인데 부분 편집해서 조작한 것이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 말을 채널A 나가서 하신 거죠.
예, 그런 거죠.
네. 자, 사진을 그럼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음.
자, 이렇게 요 사진을 근거로 어떻게 네 명이서 치는데 모를 수 있냐라고 한 거예요.
공격을 한 거예요. 어. 네.
어. 그런데 이제 알고 봤더니 이런 사, 사진이었습니다. 원본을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원본은 이제 이랬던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가 채널A에 나가서 아, 이거를 이런 식으로 확대해서 사진을 조작했더군요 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음.
예.
근데 여기에는 골프를 안 쳤다는, 쳤다는 발언은 없다면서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저것은 그야말로 어떤 저 사진을 조작한 불량한 행위, 양심 없는 행태를 지적했던 것이죠. 음. 근데 문제, 문제는 그 앞에 전제가 달렸던 말 중에 수식어처럼 붙, 붙은 말, 마치 골프를 친 것처럼 이 말 때문에 그걸 의미를 확대해서 아.
음.
골프를 치지 않았다고 부정하는 발언이었다라고 해서 유죄를 내린 것인데 굉장히 이건 악의에 가득 찬 해석이죠.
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아.
누가 저에게 김밥을 줬는데 그 김밥에 시금치가 쉬어서 김밥을 그럼 못 먹을 거 아닙니까? 그럼 버릴 수밖에 없겠죠.
네. 네.
근데 그것을 겨우 찾아내서 분석을 해봤더니 그 햄, 음, 여기는 뭐 변, 뭐, 뭐 부패하지 않았는데
네.
아.
왜 그거라도 먹지 안 먹었냐라고 비판하는 것처럼 억지로 문제점을 분석적으로 찾아낸 그런 경우죠.
네. 어. 네, 비유가 뭐 좀 별로네요.
질문. <laughs> 아, 그러면 더 쉬운 게는 뭐 있을까요?
네, 네, 네.
이거, 이거 예를 들어
<laughs> 네네네. 어.
자, 한 번 더 시도.
이, 이 사람이 손가락에 그 저 손가락을 다쳐서 불치병에 걸려 죽게 생겼다라고 누가 얘기를 했을 때 나는 불치병에 걸리지도 않았고 죽을, 죽지도 않을 겁니다라고 얘기를 하면 마치 너 손가락 다쳤단 말 왜 거짓말을 했어?
어. 음. 음.
라고 처벌하는 그런 경우일 것 같은데 이건 좀 어떻게 이해가 갑니까?
네.
<laughs> 이것도 아니면 포기하겠습니다.
아니, 의원님. 그냥 이 자체로 얘기하면
예.
그렇죠.
돼요. 너무 쉬워,
아, 그런가요?
네, 맞아,
이게.
예, 예,
어, 너무
맞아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쉽다고.
그러니까 억지로 네.
어.
문제를 찾아내서 하지도 않은 질문, 받-, 하지도 않은 답변을 가지고 처벌하겠다는 게 저
아.
어.
검찰이 기소했고 그대로 받아준 게 법원의 판단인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검찰의 기소, 공소장을 근거로 해서 재판부는 판단을 한 거다.
예, 그대로 해준 거죠. 검사가 원하는 대로.
아.
이 사진이 처음 나왔던 거 맥락을 한번 보시면 돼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박수영 의원이 이 사진 올리면서 질문을 한 거예요.
네.
박수영 의원이 호주 뉴질랜드 출장 가서 골프도 치신 건가요? 곁에 서 있는 그 김문기 처장과도 한 팀으로 치신 건 아닌지요?
음.
음.
라고 해서 요 사진을 딱 잘라가지고 한 팀으로 골프를 쳤다면 어떻게 김문기를 모른다고 얘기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이었고, 이재명 대표는 네 명 사진을 찍어가지고 마치 제가 골프를 친 것처럼 사진을 공개했던데, 이 얘기는 뭐냐면 네 명이 한 팀으로 골프를 친 것처럼 공개를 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네. 모를 수 있느냐. 음. 음. 어.
이거는 허위 사실이 아니에요. 이재명 대표가 얘기한 게.
어. 네네.
그, 그걸 가지고 근데 야, 골프를 안 쳤다고 당신이 거짓말한 거야. 골프 쳤잖아.
음.
이, 이 사진 찍기 하루 전날 골프 같이 여럿이 같이 쳤다고 하더라고요. 그 하루 전 얘기를 요, 요 날이랑 같이 붙여가지고 네 명이 같이 골프 쳤잖아 라고 말했다고 판사가 해석을 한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법리적으로 따지면서 또 현타가 오는 게 골프 쳤다 안 쳤다.
어, 그게.
근데 지금 우리가 이 정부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의혹들과는 너무 진짜 무게의 차이가 크다.
아,
진짜.
네.
그러게요. 진짜 그러네.
아, 근데 아무튼 간에 우린 또 따질 건 따져야 되니까
예.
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소를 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유죄로 판단을 한 겁니다. 자, 다음은 백현동 개발과 관련된 발언입니다. 네. 요거는 이제 짧게 상황을 좀 알아야 돼요.
네.
뭐냐면 당시 야당은 이재명 시장이, 이재명 성남시장이 대장동 업자들에게 특혜를 주기 위해서 식품연구원 부지의 용도를 변경해 줬다.
음. 음.
음.
이재명이
음.
네.
대장동 일당을 위해서 변경, 용도 변경을 해줬다.
음. 음.
이걸 계속 공격하고 의심을 했던 거예요.
네.
이 관련해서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국회에 나와서 해명을 했습니다.
음.
근데 해명을 했던 이 발언이 이제 거짓말이라고 해서 유죄가 나온 건데요.
네.
그 장면 영상으로 일단 보고 오겠습니다.
국토부가 요청해서 한 일이고 공공이전, 기관 이전 특별법에 따라서 저희가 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걸 가지고 만약에 안 해주면 직무유기 뭐 이런 걸 문제 삼겠다고 협박을 해서 제가 그때 낸 아이디어가 뭐냐면 반영은 해주는데 다 해주란 말은 없으니까 조금만 반영해주겠다. 이렇게 또 다 기자회견을 해가지고 이거 사셔도 건축 허가 안 해줍니다. 요만큼만 해줍니다. 요만큼만 바꿔줍니다 해서 사실은 성남시 공공기관 이전부지 다섯 곳이 매각이 몇 년 동안 불발됐던 거예요.
어.
자, 조금 길어서 곽수산은 이해 못했습니다.
예.
자, 요거를 간략하게 이재명 지사의 발언을 요약하자면 자막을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네.
요렇게 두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예, 자막 공공기관 특별법에 따라서 나 이재명 시장이 용도 변경을 해줬다.
네. 음.
그리고 국토부의 협박이 있었지만 용도 변경을 해주지 않았다. 요렇게 돼요. 근데
음.
네.
이제 시간 순서로 보면은 이제 국토부의 협박이 있었지만 용도 변경을 해주지 않았다.
네.
이게 먼저겠지.
네.
그런데 공공기관의 특별법에 따라서 용도 변경을 했다.
음.
요렇게 되는 겁니다. 시간 순서에 따르면.
네네.
네.
요렇게 이제 국회에 나와서 해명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이제 거짓말이라는 거거든요.
음.
요 부분부터는 우리 의원님이 또 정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저 국회 속기록 보면 내용이 좀 긴데 딱 간략하게 요약, 요약하면 이겁니다. 첫째, 국토부가 해줘라고 해달라고 협박을 했는데 해주지 않았다.
음.
그리고 또 다섯 개 공공기관입니다.
네.
다섯 개 공공기관에 대해서 해달라고 협박하는데 해주지 않았다.
음.
그리고 이 중에 나중에 백현동 식품연구원 부지 여기에서 해달라고 자꾸 요구를 하니까 절반만 받아줘가지고 절충안으로 해, 어, 어, 준주거지로 바꿔줬다. 그러니까 새 요구에 따라서 절반만 받아줬다 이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안 해줬다, 새 요구가 있었다, 절반 이 말을 다 빼버리고 협박을 받아서 해줬다.
음.
이렇게 말을 왜곡을 시켜버린 거죠.
음.
아, 그러니까 자, 다시 자막을 좀 띄워주세요.
검사가 그렇게 왜곡을 했는데, 예,
자, 그러니까 음. 이 발언을 거짓말이라고 해서 검찰이 어떻게 기소를 했는지가 중요하거든요.
네.
예,
검찰은 뭐라고 기소를 했냐. 잘 봐요.
네.
자막만 보세요.
네.
검찰은 국토부에 협박이 있어서 용도 변경을 해줬다.
음.
음.
라고 이재명 네가 얘기했지.
음.
근데 이건 거짓말이야 라는 거야.
음.
근데 그렇게 말한 게 아니잖아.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렇죠. 예.
두 개를 섞었다는 거야.
어.
두 개를.
아.
예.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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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머리와 꼬리만 붙이고 몸통을 다 잘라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머리와 꼬리를 붙인 이상한 동물을, 짐승을 만들어낸 거죠.
네.
예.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까 저 지금 자막에 있는 용도 변경 거기 딱 잘라가지고 검찰은 국토부의 협박이 있어서 용도 변경을 했다로 검찰은 기소를 했다.
음. 아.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판사는 야, 국토부의 협박 때문에 용도 변경한 거 아니잖아. 니들이 공공기관법 그런 거에 따라서 스스로 변경한 거잖아.
어.
너 이재명 거짓말했네.
어.
라고 해서 유죄가 난 거야.
기소 자체가
그러니까 기소가 잘못된 것 같은데 그게 사실인가요?
그러니까 그 기소가 잘못됐죠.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거두절미한다는 말이 머리 꼬리를 떼고 몸통만 가지고 설명할 때 거두절미한다는 표현을 쓰는데 이것은 몸통을 빼버리고 머리와 꼬리만 붙인 겁니다.
음.
네.
협박받았다, 뒤에 다 생략하고 세 가지를 생략한 다음에 변경해줬다.
어. 어.
이 이상한 짐승을 만들어낸 건데 이 문장, 이게 왜곡된 사실상 하지 않은 말을 한 걸로 기소를 했는데
오.
네.
이 말을 범죄 사실로 삼은 다음에 증거로 입증된다고 유죄를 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아, 나 이거 몰. 오.
아니 진짜 그런가?
예.
왜냐하면은 영상이 존재하잖아요.
예.
예.
그럼 판사님도 영상 보실 거 아니에요?
근데 저는 진짜 웃기는 게, 웃기다고 생각한 건 뭐냐면 이, 이 그 재판부 설명 자료를 보면 무슨 얘기가 있냐면 일반 선거인이 그 표현을 접하는 통상의 방법을 전제로 하여 그 표현의 전체적인 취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 고려하여 인상을 기준으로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얘기는 뭐냐면 텍스트나 워딩이 뭐라고 돼 있든 선거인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냐를 기준으로 나는 이거를 해석을 하겠어.
에이.
앞뒷말이 다 떨어지더라. 앞뒷말을 이어붙여도 내가 봤을 때는 네가 의도한 말은 그런 말이고 선거인들은 그렇게 받아들였을 거야 라고 독심술을 얘기하고 자기 저는 쭉 보면서 서한샘인 줄 밑줄 쫙 이건 무슨 뜻이에요?
아유.
하고 본인이 그냥 판단을 해버려요.
아, 그러면 안 되지.
어... 판단을 해. 판사가 전체적으로 이 두 가지 아까 김문기 건도 그렇고 백현동 건도 그렇고요.
네.
야, 네가 하고 싶은 말은 실제로는 이거지? 유권자들은 이렇게 받아들였어. 그러니까 거짓말. 너 같이 뭐 골프 안 쳤다고 왜 거짓말해? 내 팀이야. 또 이, 이 건도 마찬가지로 협박 받았다고 너 거짓말한 거지? 앞뒷말 다 째고 짜, 다, 다, 다 빼고 본인은 야, 내가 보니까 전체적인 취지가 이래. 그러니까 유죄. 그러니까 유죄. 이렇게 판결했어요. 맨 앞단에 이 얘기가 써 있어요.
그 저게 저 얘기의 배경이 또 뭐냐면 이렇게 본 거예요.
심각하네. 심각해.
판사가 왜 그런 식으로 해석을 했냐라면 너 대장동하고 백현동에 비리 있었잖아.
음. 음.
그 비리가 있는 걸 추궁하니까 그거를 변명하는 과정에서 거짓말한 거잖아요. 이렇게 판사가 설명을 한 거예요.
아니, 비리 있었잖아는 건 예단이잖아.
그러니까 그거는 이 재판부에서 다뤄지지도 않았고 별도의 다른 재판에서 다뤄지고 있는 거고 그 문제를 감추기 위해서 넌 거짓말을 한 거야. 이렇게 판결을 내려버린 거예요.
너무 강력한 예단이 있었다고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백현동의 특혜가 없었다라면 만약 특혜가 없었다라면 이 판결이 이게 전제가 안 맞는 거예요.
네.
백현동의 특혜가 없었다면 이재명 대표가 거짓말할 이유가 없잖아요.
네.
근데 너 백현동에 특혜가 있었으니까 그걸 감추기 위한 거짓말을 한 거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니, 그 재판은 지금 진행 중인데 본인이 왜 그걸 예단해?
그러니까 그런 예단이 있다고 저는 계속해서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러니까 네가 거짓말을 하기 위해서 앞문장과 뒷문장에선 요렇게 요렇게 문장을 끊어가면서 얘기했지만 실제로 그렇게 문장을 끊었다고 하더라도 유권자들은 이렇게 받아들였을
아. 음.
어.
거야 라고 스스로 스스로 해석을 해요.
음.
문장을
그래서
와.
다시 해석을 해요. 다.
어, 그래서 유권자들 입장에서는 백현동하고 대장동에 문제가 없게끔 생각하게 만들려고 한 거잖아. 민의를 왜곡시킨 거잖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와.
이런 거예요.
이거는 거의 그 저기 뭐 위기의 민주주의에 보면 룰라를 재판하면서 검사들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증거를 인멸하여 증거를 제출할 수 없다. 그래서 유죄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실제로 룰라가 유죄를 받거든요.
증거가 없다는 거잖아.
예. 근데 <laughs> 증거를 피고인이 증거를 인멸하기 때문에 제출할 증거가 없다.
<laughs>
따라서 그래서 유죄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실제로 유죄 판결을 받아요.
와.
그랑 비슷해요.
아니,
네가 죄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저렇게 잘못 받아들이도록 일부러 말을 그렇게 했지. 근데 나는 아하 나는 내가 네 말이 거짓말이라는 걸 내가 딱 캐치했어.
와.
판사가.
그래서 심지어 지금 제 얘기 말 맞더나 한동훈 대표는 지금 백현동, 백현동도 유죄라고 판결을 내린 거라는
그렇게 한 거예요.
네, 맞아요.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얘기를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의원님, 네.
근데 예, 예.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지금 여기에 대해서 법원이 또 하나 판단하는 것이 협박을 한 적이 없는데 협박을 받았다고 얘기했던 것.
맞습니다.
이것도 거짓말이라고
어, 그것도 웃기지.
음.
어, 그걸 또 표현을 해놨습니다.
아.
근데 협박이 있었느냐 없었느냐가 지금 중요한 쟁점 중에 하나인데 이게 말의 뭐 의미도 왜곡을 시켰지만 협박이 있었냐 없었냐도 관심거리일 텐데 협박이 있었다는 것이 저의 판단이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렇죠. 음.
판사는 협박이 없었다는 이유로 국토부가 니들 우리 의견 안 따라도 돼. 어, 뭐 니들이 알아서 판단하는 거지 의무 아니야라고 음. 얘기를 했고 공문을 보내준 적이 있으니까 협박이 아니라고 판단하고 너희들이 자체적으로 알아서 한 거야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네. 음.
근데 그 경위를 앞뒤를 살펴보면 삼, 사 년 동안 공문을 이십 회도 넘게 보냈습니다. 음. 협조해달라고.
아, 국토부가.
예, 근데 제가 확인한 것만 열한 건입니다.
와.
그리고 백현동에 대해서는 백현동 그 식품연구원 부지 문제되는 거기에 대해서는 그것만 딱 특정해서 세 건을 또 보냈습니다.
네. 세 건.
그리고 국토부가 수없이 회의를 소집하고 요청을 합니다.
음.
박근혜 대통령이 지방자, 그 지방발전 그 회의 거기에서 다섯 개의 부지 딱 집어서 이 백현동 식품연구원 부지까지 집어서 용도 변경에 협조해달라고 얘기를 하고 그 공문을 내려보냅니다.
음, 음. 어. 네.
그리고 행안부나 총리실의 그 공문을 보면 거기에 딱 어느 행위라고 특정하진 않지만 물론 매년 보내는 것이긴 한데 국정과제 이행에 협조하지 않는 공무원들은 직무유기 등으로 인적, 어, 인적 뭐 징벌을 한다, 인적 처벌을 한다 이런 표현이 들어가는 공문을 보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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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어요.
음. 그러면 이걸 당하는 그 성남시 공무원들, 음. 특히 중앙정부의 예산을 받아다가 지방자치 살림살이를 하는 공무원들이나 시장이 여기에 대해서 심적 압박감, 협박감 같은 것을 안 느낄까요?
그렇죠. 그 압박, 최소한 압박은 느끼죠.
느끼죠.
그러죠. 뭐 조폭이 불러놓고 웃으면서 얘기했다고 해서
압박이라도.
네.
어, 그거 다 겁준 적 없다고 얘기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건 협박이 있었다는 것이고 문제는.
음.
그다음에 또 협박이 있, 있었다고 보더라도 어떤 문제가 있냐면 국토부가 협박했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선거법에서 처벌하는 것은 후보자 본인의 행위 또는 경쟁 후보자의 행위를 가지고 거짓말을 해야 처벌하지 선거와 아무 상관없는 갑동이 바람폈다, 을동이가 옛날에 빵 훔쳐먹는 거 봤다 이 얘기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에 대한 명예훼손은 변론으로 하고 선거법 위반에 처벌하는 규정이 없거든요.
네. 아. 아. 음. 음.
근데 국토부가 협박했다라는 말은 삼자의 행위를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선거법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아.
아, 적용
아.
그러니까 검찰이 이걸 어떻게 했냐면 피고인의 행동인 것처럼 만들려고
대상도.
음.
국토부의 협박을 받았다라고 문구를 바꿔버립니다.
아, 기소 자체를
아.
근데 설령 바꿨다고 해도 내 행위는 아닌 거죠.
그래서. 어.
나는 당한 경험을 얘기하는 것일 뿐
그렇죠.
음.
내 행위는 아니긴 마찬가지 아닙니까?
아.
그런 식으로 문구까지 바꿔서 왜곡한 기소를 하는데 이거를 유지를 해줬다는 것은 저는 법리적으로도 도저히 증거나 법리상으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음. 어.
압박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걸 가지고 무죄가 날 것을 확신을 한다고 얘기를 했다가 유죄가 나는 바람에 항의 전화를 많이 받았는데 <laughs> 이게 이게 제 잘못입니까?
음.
그쵸.
합리적인 그 법관, 합리적인 재판부를 전제로 이렇게 합리적인 예측을 했던 내가 잘못이냐 이 말이죠.
어.
어.
저는 억울합니다.
네. 네, 온 사방 댓글에 박균택 무능하다 뭐 이런 글들
그쵸. 아.
예.
많더라고요. 네.
<laughs> 정말 억울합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드린 말씀이 그거예요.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것만 놓고 보면 아예 공정법 적용이 안 되는 사안이니까 그래서 백현동 특혜를 갖다 넣는 거예요.
어.
아.
음.
백현동에 특혜를 줬는데 그거를 부인했으니까 이게 선거와 관련된 자기의 행위가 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지금 저, 예, 백현동 재판에서 검찰이 지금 기록을 일 년, 기소한 지 일 년이 됐는데 아직도 증거를 제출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런 구도를 만들어낸 거예요.
네.
거기에 아마 피고인한테 유리한 자료가 나올까 봐 그걸 끝내 안 내놓고 이 유지, 위증 사건이 끝난 뒤에 내놓으려고 미루고 있는 것 같다는 의심을 하고 있는데,
아, 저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백현동, 이것은 백현동과 관련된 위증 사건인 거, 어, 저, 그 허위 발언 사건, 선거법 위반 사건인 거고, 백현동의 본체 사건은 배임 사건은 별도로 지금 재판 진행 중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 음. 네, 네네네네.
근데 일 년 기소한 지가 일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기록을, 증거 기록을 제출을 안 합니다.
네.
어디 어디서요?
아, 그래요?
아.
검사가 손에 쥐고서
어?
아.
그 백현동 사건의 재판부에 기록을 안 내고 있거든요.
야, 이게 말이 되나?
거기다 내면 변호인들이 그것을 보고 음.
어.
혹시 이 위증 사건, 아니, 그 허위,
아, 허위
이삭
허위 사실
사실
이번 사건.
공표 사건에 혹시 활용하는데 유리한 자료가 나올까 봐 그래서 안 주는 걸로 지금 의심을 하고 있죠.
활용할까 봐. 아. 아, 그렇게 의심하시는 거.
아니, 아니 그러면
예.
어.
<laughs> 본안 재판의 본안 재판, 그러니까 백현동 사건에 대한 본류 재판도 진행이 안 되고 있는데 위증교사 사건의 판사가 무슨 근거로 백현동에 대한
본류, 본류.
그러니까.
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예단이라는 단어를 계속 썼잖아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이제 이 건에 대해서는 깔끔하게 좀 이해가 되죠?
예. 예.
예.
완벽하게 이해됐습니다.
근데 언론에서는 뭐 사실 이런 거를 이렇게 깊이 있게 안 다뤄요.
그 뭘 그러니까.
예. 그냥 결과만 하고
결과만 얘기해, 결과만.
음.
이제 뭐 이재명 시대 끝이 날까 안 날까 뭐 이런 식으로만 그냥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좀 아쉬운 게 법조 기자들은 증거와 사실관계 중심으로 보도를 하는데 주로 검찰이 주는 자료를 가지고 쓰다 보니까
네.
음.
음.
항상 피고인한테 불리한 보도가 나는 게 관행인 것 같고, 정치부 기자님들은 상황에 대한 이해는 가는데 구체적인 팩트나
음. 그러니까.
아,
법리, 증거 이런 부분에 대한 이해력이 좀 높, 깊지가 않다 보니까
음.
네.
그런 걸 보도를 잘 안 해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공백이 발생하는 것
음. 그러니까.
네,
같습니다.
우리 최 차장님이 정리해 주신 기소가 방금 잘못됐던 그 자막 본 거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전 사실 오늘 처음 알았어요.
네네네.
왜냐면 언론도 그렇고 재판부 설명 자료 보면은 그렇게 얘기한 것처럼 찾아보지 않으면은 저렇게만 알 수밖에 없는 보도들이 많으니까.
음. 그냥 거짓말했다 이렇게 나오지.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영상을 제가 찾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 이 영상을 틀어주는 데도 없다?
없, 없더라고, 진짜로.
없어. 없지. 이 영상을 틀어주는 데도 없어.
어.
영상을.
아, 저 진짜 처음 알았네.
그 왜 그 대한뉴스 같은 데서 안 틀어?
대한뉴스.
대한뉴스 아직 진행 안 했어요.
그리고 제가,
안 했어요. 어.
제가 한 가지 더 발언을 하고 싶은 사항이 있는데, 이건 사실은 이제 그 이재명 대표님은 이 얘기를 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런데 한 가지 법률가 입장에서 한 가지 하고 싶은 게 뭐냐. 국회 증감법에 의하면 거기서 만약에 위증을 했다고 한다면 그 법에 따라서만 처벌을 하고
그걸로만
아,
다른 법으로는 일체 불이익을 받지 않는다고 국회
돼 있어요.
네.
증감법에 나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선거법, 저건 경기도 국감장에서 증인으로 한 발언이니까 선거법 적용이 안 돼야 하는 거죠.
네.
근데 검찰은 겨우 기소를 했고 법원이 면책특권이 적용되지 않는다고 이걸 유죄를 했는데 이유가 뭐냐?
음. 아.
국정감사와 상관없는 발언을 했다. 허위사실로 일관했다. 그러니까 면책특권이 없어서 이걸 유죄를 한다고 했는데, 아니 수많은 국회의원들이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묻는데 그 답을 한 걸 가지고 근데 예, 맞습니다.
아. 아, 그것만 관심 있었어요. 그것만.
근데 이게 국감과 상관없는 발언을 했다라고 얘기하는 것.
네.
그다음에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심적 압박을 받은 것을 협박으로 표현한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문제가 있다고 보더라도 표현이 부정확한 경우이거나 표현이 좀 과장된 경우에 불과한 것이지 그게 뭐 허위 날조 발언이 아니지 않습니까?
음. 네. 음.
그러니까.
근데 그것을 면책특권을 배제해버리기 위해서 그런 지나친 논리를 쓰는 것도 이건 굉장한 편견을 갖지 않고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음.
그 판단하는 거죠.
아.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방금 말씀하신 거는 이재명 대표는 괜히 싫어하는 말이래.
음. 네.
근데 예를 들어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가 백 퍼센트 다 거짓말을 했다 손 치더라도 그냥 그 관련해서 국회에서 한 발언이니까 위증죄에 대한 처벌만 가능한데 이거를 선거법으로 엮었다.
네. 음.
아,
아.
그렇죠.
이거는 굉장히 문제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신 겁니다.
아, 근데 왜 싫은지까지 다 아시네요.
그,
방금 얘기했
어, 굉장히 쟁점 파악을 빨리 표현을 다 못했는데 다 알아들으시는군요.
<laughs> 네네.
예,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제 싫어하는 이유는 이재명 대표가 내가 거짓말을 안 했는데 왜 자꾸 그런 얘기를 하냐.
그러니까 거짓말을 전제로 방패막이를 삼으려는 오해를 받을까 봐 그 말을
뭐, 뭐 이렇게 이제 하시겠지. 네.
아.
좀 제발 하지 말라고 그러시는데 답답해서 안 할 수가 없네요.
뭐 그렇겠죠. 네. 예, 예,
예.
아, 근데 저는 백현동 사건 기록이 아직도 안 넘어갔다는 거 처음
알겠습니다.
그게 제일 충격이네.
알았어요.
어.
충격적이에요, 진짜.
법률가로서는 그게 제일 충격이에요.
저게 위례 신도시 재판 이제 어, 뭐 종결하고 이제 대장동으로 넘어가거든요.
네.
백현동은 아직 재판이 시작 안 됐다는 이유로 안 내는데 그래도 일 년 전에
음.
아, 참.
기소했으면 지금은 줘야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분석을 할 거 아닙니까?
네, 네.
안 줘버리는 거죠.
음.
네.
그러면서 뭐 막 수만 페이지, 어떤 사건은 이십만 페이지 기록을 주면서 판사는 왜 빨리 준비 안 하냐고 뭐, 어, 닥달하는 이런 모양이 이루어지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저 이게 왜 제가
거죠.
네.
하냐면요. 이렇게 해서 무슨 구도, 정치적으로 무슨 구도를 만드냐면 이재명 재판에서 저런 식으로 이재명이 시간을 끌고 있다.
음.
그러니까 이 선거, 이 지금 항소심 재판도 그렇게 시간 끄는 걸 막기 위해서 빨리 결론을 내리라는 식의 압박을 벌써 시작을
빨리 가야 된다.
하고 있어.
했어요.
그 얘기 할 거예요.
그래,
육삼삼.
네.
그래서 제가 이게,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다. 백현동에 대해서는 아직 재판도 시작 안 했는데 왜 지금 결론을 내려놓고 얘기하냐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저희가 이제 오늘 다룰 게 너무 많아요.
네.
지금 원고상으로는 한 장 했어요.
아, 진짜로.
근데 지금 오십 장 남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박균택 의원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박균택 의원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